안녕하세요. 조이북클럽의 조이입니다. 여자라서 행복하신가요? 아니면 여자라서 힘드신가요? 그렇다면 우리 여기서 만나볼까요? 옥상에서 만나요. 정세랑 소설집인데요. 여기에는 여성의 안전이라든가 또 지금 이 시대를 살아가는데 생각보다 많은 돌연사가 있더라고요. 그런 부분이라든가 아니면 부부 사이에서 결혼할 때 거금의 자금을 들여서 그 부채로 부동산을 사고 유지해가는 결혼이 옳은 것인가, 다양한 것들을 다루고 있습니다. 저는 이 책에서 정말 사회생활 하기 힘들구나, 직장생활, 이 옥상에서 만나요, 이 부제, 더럽게 더러운 사회생활에 대해서 한 번 더 생각을 하게 됐고요. 또 무엇보다도 저는 이 해피쿠키 이어라는 단편이 또 안에 들어가 있어요. 저는 이 소설 다 읽고 나서 뒤에 작가의 말이 더 가슴이 무겁게 느꼈어요. 왜냐하면 정세랑 작가가 자신의 이제 이 글을 발표할 때 익명으로 발표했더니 사람들이 남자 작가라고 생각을 하고 평가를 훨씬 더 후하게 해준 거죠. 그래서 똑같은 글을 썼는데도 여자가 썼나 남자가 썼나 그거에 의해서 이제 평가가 달라지는 모습이 정말 답답하고 좀 안타까웠습니다. 저는 그 중에서 여기 소설을 보시면 웨딩드레스 44가 나와요. 처음에는 저는 이게 웨딩드레스 살 빼려고 이렇게 44까지 갔나? 막 상상을 했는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웨딩드레스가 매장에 입고 되면 이제 그 옷을 입는 여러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 사연이 44가지여서 웨딩드레스 44였는데요. 저는 그 중에서 25번째가 가장 인상적이었습니다. 짧으니까 제가 읽어드릴게요. 마트 앞에서 크게 싸웠다. 와, 홈패션 배우고 싶어. 수강료도 안 비싸고 좋다. 여자가 마트 문화센터의 수업 속의 게시판을 보다가 말했을 때 남자가 쏘아붙였다. 요리부터 배워. 한 번은 그냥 넘어갔다. 쉽게 하는 이탈리아 요리. 이거 배울까? 좀! 한식부터 배워, 좀! 밑반찬부터! 두 번은 넘어갈 수 없었다. 둘 다 일하는데 식사 준비를 여자가 하는 건 여자의 자발적인 기여일 뿐이었다. 남자가 뭔가 크게 착각하고 있는 게 분명했다. 차분하게 반박해야 했지만 여자도 쌓였던 게 많았다. 다시 말해봐, 이 씨땡땡아! 격론 끝에 남자는 마트 앞에서 울었다. 여자는 별로 미안하지 않았다. 저는 여기 욕설이 있어서 땡땡으로 처리했는데요. 이 부분 읽으면서 통쾌하고 재밌고 하면서 맨 끝에는 또 씁쓸함이 남더라고요.
이렇게 표현한 여자를 대신해서 이제 카타르시스를 느껴서 좋았고, 현실에서는 실제 마트에서 이렇게 욕하면서 싸우진 않잖아요, 우리 여자들이. 그리고 여기 여자는 미안해하지 않았지만 대다수의 여자는 맞벌이하면서도 미안해합니다. 그래서 되게 기분이 안 좋았던 거죠. 며칠 전에 그 신뢰 법칙을 쓰신 분 데이비드 데스테노라는 분의 인터뷰를 봤어요. 그래서 거기에서는 이제 신뢰를 하려면 부부 사이에서도 착취가 있어서는 안 된다. 얘기를 하면서 그 커플이 정말 신뢰를 하려면 부부 사이에서도 아주 작은 서로 해야 될 가사 분담이 있잖아요. 설거지면 설거지, 방 청소, 빨래, 기타 등등. 그러면 그걸 나열을 하고 서로 잘 지켜나가는 모습이 필요하다라고 이야기하거든요. 그래서 저도 처음에 맞벌이 했을 때 남편이 설거지는 해주겠다 해서 정말 몇 년 동안은 밤 늦게까지 일하고 왔는데 심지어 회식에 술까지 먹고 왔는데도 이 설거지하는 모습이 되게 고마웠어요. 그래서 그 습관이 쭉 이어져서 제가 회사를 관둔 시점에서도 그때 나 집에 있는데 와서 그 새벽에 아마도 1시 반인가 됐던 것 같아요. 그때 설거지하는 게 그 모습을 딱 보면서 야, 습관이란 정말 무섭구나. 짠하면서 고맙더라고요. 어쨌든 여러분 착취에 당연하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거기 지난번에 소개해드린 12가지 인생의 법칙에서도 보면 저는 그 교수님이 하신 말씀이 정말 인상적이었어요. 심지어 예수님도 십자가에 죽으실 때 그걸 감당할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과 동행했기 때문이지 내가 이렇게 하는 거에 대해서 착취를 당해라, 무조건 희생해라, 심지어 너 자신이라도 그렇게 착취를 당해야 된다라고 말하고 있진 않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는 마트 앞에서 같이 싸웠지만 우리는 조용히 차분차분 반박해서 동등하게 우리가 부당하다 생각하는 것은 머릿속에 있는 걸 얘기하면 좋을 것 같아요. 간단하게 옥상에서 만나요를 살펴봤는데요. 내용이 마음에 드셨나요? 그렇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꾹꾹 많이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